Lucky Country가 변하고 있다. 서범석의 미소의 생. 나뭇잎 색이 변하는 것을 한국말로는 뭐라고 해요? 등교 픽업길에 한국말이 서투른 손자가 물었을 때 한국의 아름다운 단풍을 떠올렸다. 집에서 좀 나오면 낙엽수로 된 가로수 단풍이 새삼 계절의 냄새를 맛보게 해준다. 사계절의 변화가 뚜렷지 않은 시드니에서는 가을 경치를 가로수에서 잠깐 느끼지만 그래도 이 길을 지났을 때 붉게 물든 단풍은 향수를 자아낸다. 단풍 진 가을 경치처럼 이제 시드니도 변해 각박한 세상이 되어가는 것을 피부로 느낀다. 지금은 타계한 도날드 혼 교수가 천구백오십사 년 쓴 책 Lucky Country가 호주 국내는 물론 전 세계 사람들에게 호주는 행운의 국가임을 인식시켜 지금도 적잖은 사람이 그렇게 알고 있다. 광활한 대륙의 호주는 백호주의로 값싼 노동력 상륙을 금해서 백인 노동자들이 풍요롭고 당당하게 잘 살 수 있었던 나라다. 빈부 차이가 없이 평준화된, 그래서 배우지 못한 사람도 열심히 일만 하면 잘 사는 나라로 화이트 칼라보다 블루 칼라가 돈벌이를 잘하는 나라로서 노동자의 천국이 되었던 것이다. 세계 이 차 대전과 한국전쟁 그리고 월남전쟁으로 밀과 양털 수출이 크게 신장하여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세계에서 오 위의 경제부국으로 급성장을 이루었다. 당시 월남패전으로 유리방황하던 파울 기술자들이 호주를 선호하여 몰려든 데는 공항에 내리면 일꾼을 구하는 티켓을 보고 마음대로 골라서 취직을 할 수 있다는 소문이 퍼졌기 때문이며 실제로도 그랬다. 그 후 거의 불모지로 생각한 황무지에서 쏟아진 철광석, 알루미늄, 주석, 구리, 석탄, 우라늄 등은 세계 각국이 원하는 지하자원으로서 특히 한국, 중국, 일본을 비롯한 신흥 공업국들의 자원 수출국이 되어 국민은 풍요로움을 누렸다. 한 예로 우라늄 매장량은 세계 일 위로 호주 국민이 몇십 년 동안 일을 안 해도 살아갈 만한 분량이라는 것이다. 따라서 인구가 적은 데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호주는 페어고 정당하게 살자라는 생활 철학이 널리 퍼졌을 뿐 아니라 범죄율도 크게 낮아 지상천국으로조차 불렀다.
하지만 호주는 예전과 다르다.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외출할 때 현관문을 잠그지 않고 다녔으나 요즘은 문 잠그는 데 신경을 쓰고 있다. 뒤뜰에 푸른 잔디에 앉아 바베큐 파티를 하면서 친구들과 호주 소세지나 고기를 안주로 와인을 즐기는 여가 선양이 전부일 만큼 가정 위주의 삶을 즐긴다. 슈퍼마켓도 토요일 오후와 일요일은 문을 닫아 어쩌다 쇼핑을 못하면 동네 구멍가게를 이용했었는데 지금은 주말에도 문을 여는 슈퍼마켓으로 인해 구멍가게가 하나둘 사라지는 형편이다. 지나는 차가 별로 없어 운전대를 잡을 때마다 상쾌하던 도로는 자동차의 숫자가 늘어 출퇴근 시간대를 피해서 외출을 하고 있다. 반면 호주 보건 문제는 크게 향상되어 이십 년 전에는 일 세 미만의 신생아 사망이 천 명당 열 명이었으나 천구백팔십사 년도에는 오 명에서 현재는 이 명으로 줄었다. 그리고 평균 수명 역시 오십 년 전보다 늘어서 현재는 남자 팔십이 세, 여자 팔십육 세다. 천구백칠십이 년도 백호주의 정책이 사라지면서 받아들인 이민자 숫자가 급격히 늘어 이들의 동화 문제도 심각하다. 특히 중동에서 온 이슬람권 이민자들이 호주법보다 그들의 종교법인 샤리아의 코란법을 우선시해 기독교 국인 호주 국민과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킨다. 이슬람권 이민자들은 코란법에 따라 결혼은 선택의 문제가 아닌 의무로서 남자는 네 사람의 아내를 취할 수 있다. 그뿐 아니라 선택하고 싶은 만큼의 여인을 동거자로 소유할 수 있게 한 것은 여자는 남자의 경작지로 코란법이 규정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호주에 와서도 호주법을 피해 부인을 둘 거느리고 사는 사람이 더러 있다. 심지어는 네까지 거느릴 수 있는 코란법을 인정해달라고 탄원하여 규탄을 받기도 하였으며 딸에게 고국에 사는 친척 남자와의 결혼을 강요하기도 한다. 학교에 다니는 자녀에게조차 얼굴 가리개 부르카, 히잡, 차드로, 니카를 하지는 않지만 머리 가리개 쓰리기를 강요해서 학교에서도 골머리를 앓는다. 과거 중국인 광부와 백인 광부의 인종분쟁 때문에 아시아 지역 이민자는 유럽 이민자들과 달리 기능공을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고학력 출신력을 유입하였다. 이는 호주 국민과 직업 경쟁을 피하기 위해서이지만 융화를 못한 이들은 직장을 잡기 힘들어 주로 개인 사업을 하고 있다. 특히 중국 이민자 대부분이 식당을 주로 운영하여 부를 축적하며 자녀를 전문인으로 키우고자 대학에 많이 보낸다. 여기에 가선 한국 국민들의 가외 열풍은 도를 넘칠 지경으로 대학 진학 경쟁을 치열하게 만들어 가외 학원이 우후죽순 생겨났다. 이 때문에 한국과 같은 입시 지옥을 우려하는 여론이 일어날 정도다.
내가 대학 갈 때만 해도 고삼에서 조금 열심히 공부하면 합격했던 것처럼 호주도 비슷해서 다행으로 여겼는데 한국에서보다 더 극성을 떠는 젊은 엄마들이 자녀의 일류고등학교나 일류대학만을 선호하며 과외 공부에 열을 올리는 모습을 보게 되어 안타깝다. 공부와 담을 쌓은 십일 학년 고이 손자의 성적표는 중상 정도에서 아직 입시지역까지는 아니라고 안심하지만 그래도 염려스러워 공부하라고 채근을 하니 떨어지면 군대 가겠다는 장래계획을 세우고 있어 쓴웃음을 삼켰는데 알고 보니 군 지망자가 없어 이 년간의 군 생활은 한국의 군대 생활과는 비교가 안 되는 특별 혜택이 있다는 것이다. 그랬던 손자가 십이 학년에 들어와 열심히 공부해서 엔에스더블유 공대 컴퓨터 사이언스를 졸업, 연 십오만 불이나 되는 고급 salary가 되었다. 인구를 늘려야 강대국이 될 수 있다는 정부 정책에 따라 이민자를 매년 받아들이고 출산을 장려하여 여러 가지 혜택을 주어 아이를 다섯 정도만 낳아 기르면 일을 하지 않아도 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으므로 애 기르는 것을 직업으로 삼는 사람들이 생겼다. 하지만 호주의 자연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일 가구 일 자녀 출산을 해야 한다고 부르짖는 사람들도 나타나고 있다. 이제 호주는 환경 여건의 행운 때문에 사는 럭키 컨트리라는 말을 버리고 글래머 컨트리가 되어서 세계와 경합해야 한다는 것이다. 글 낭송 서범석. 감사합니다.